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내 옆엔 낯선 중년 여성 두 분이 계셨어요. 별말 없이 서먹한 가운데 한 공간에 있었지만 두 분의 느낌이 달랐습니다. 그중 한 분과 딱 오 초 눈빛만 마주쳤을 뿐인데 신기하게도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분 뭔가 세련됐다. 풍기는 느낌이 달라. 그 순간 저는 다시 생각했어요. 왜 저분은 젊어 보인다가 아니라 세련돼 보인다고 느껴졌을까? 그건 화장을 진하게 해서도 아니고 옷이 고급 브랜드라서도 아니었습니다. 눈빛, 자세, 표정, 그리고 잠깐의 고개 끄덕임. 그 약 오 초의 느낌이 전부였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사람을 보고 이처럼 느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우리는 종종 나이가 많아 보인다, 늙어 보인다, 또는 반대로 나이값을 못한다, 촌스럽다는 말을 하죠. 그런데요, 이 모든 말의 공통점은 느낌입니다. 정확한 수치도 기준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어떤 사람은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비슷한 나이인데도 왠지 멋져 보이고 다르게 살아온 사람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오늘 영상은 그 미묘한 차이, 그 누구도 명확히 설명해주지 않았던 촌스러움의 정체와 촌스럽지 않게 나이 드는 사람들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촌스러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 확실히 알 수 있으니 시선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촌스러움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먼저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카페에 나갔습니다. 그 친구는 대화 도중 이런 말을 합니다.
요즘 애들은 너무 버릇이 없어. 우리 때는 절대 그러지 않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당신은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묘하게 그 사람 말투에 먼지 낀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또 다른 상황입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옆자리에 앉은 중년 남성이 혼잣말로 툭툭 던지듯 말합니다.
이그, 요즘 애들은 다들 폰만 보고 산다니까. 책 좀 읽어야지, 책 좀.
그 말이 맞건 틀리건 상관없이 그 말투에서 느껴지는 건 지적하려는 태도, 그리고 나는 그들과 다르다는 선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보나 지식이 아닙니다. 문제는 머물러 있는 느낌입니다. 우리가 촌스럽게 느끼는 건 그 사람이 옛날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지 않아 보일 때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시간 감각의 틀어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심리학자 엘렌 랑어 교수는 한 연구에서 현재형 언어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일수록 삶의 만족감과 활력 수준이 높고 외부에서 바라보는 인상도 젊게 평가된다고 말했습니다. 즉, 오늘, 지금, 앞으로라는 단어를 자주 쓰는 사람은 그 존재 자체가 생기 있어 보이는 거죠. 반면 그땐 말이야, 우리 때는 이런 말이 자주 나오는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이미 나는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촌스럽지 않게 나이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하나씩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혜정 씨는 직장 은퇴 후 마을 도서관에서 책 정리 봉사를 하시는 육십삼 세 여성분입니다. 항상 같은 트레이닝복 차림이고 외모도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분을 보면 뭔가 여유롭고 지적인 분위기가 느껴진다고 해요. 그 이유는 항상 인사할 때 먼저 눈을 마주치고 웃으며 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분은 어때요? 오늘은 어떤 책이 좋아 보이세요? 항상 말에 오늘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 말투와 태도가 그 사람을 살아있는 느낌, 지금을 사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김민재 씨는 어느 종교단체에서 봉사를 하시는 육십칠 세 남성인데요. 이분은 항상 지금 내가 빠진 게 있어요 라며 새로 배운 그림, 자전거 여행 또는 동네 사람들과의 작은 프로젝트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분의 특징은 자기 이야기를 할 때 항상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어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게 생겼어요. 그 말투 안에는 멈춰있지 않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두 분 말고도 촌스럽지 않게 나이 드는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투가 부드럽고 표정이 열려 있으며 자신만 말하지 않고 상대를 향해 질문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들이 지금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말합니다. 사람의 인상은 그가 말하는 시간의 방향에 따라 결정된다. 즉, 과거형 인간은 듣는 사람에게도 뒤로 끌려가는 느낌을 주고 현재형 인간은 함께 앞을 바라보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건 화장, 옷, 헤어보다 훨씬 강력한 느낌의 인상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궁금해지실 겁니다. 하지만 그냥 이 말 해보세요. 이렇게 웃어보세요. 라고만 하는 건 너무 가볍죠. 그래서 이번엔 행동 하나하나의 이유까지 같이 말씀드릴게요. 실천 팁 첫째, 오늘이라는 단어를 말 속에 자주 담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이런 사람 만났다. 오늘 정말 재미있는 하루였어. 오늘 왠지 기분이 좋아. 이렇게요. 이건 단순한 말 습관이 아닙니다. 뇌는 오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지금에 집중하게 되고 감정도 생기게 만듭니다. 그러면 표정도 자연스럽게 살아나죠. 이건 단지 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기 있고 살아있는 느낌을 만드는 근본적인 뇌 자극법입니다. 실천 팁 둘째, 입꼬리 오 도 올리는 미소 연습을 하루 삼십 초씩 하기입니다. 억지 미소가 무슨 의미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표정은 감정이 아니라 근육의 움직임에서 시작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입꼬리를 조금만 올려도 뇌는 지금 긍정적인 감정이 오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걸 얼굴 피드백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정서 심리학에서 입증된 실험입니다. 거울 앞에서 하루 삼십 초 입꼬리를 오 도만 올려보세요. 이게 바로 촌스러움이 아닌 여유와 세련됨을 만드는 얼굴 훈련입니다. 실천 팁 셋째, 지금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로 꺼내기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햇살이 너무 좋다. 지금 마시는 이 커피가 참 좋네. 이 노래 요즘 제일 좋아해요. 이런 표현들은 단순히 감사하는 삶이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말하기 훈련이에요. 우리는 나이 들수록 좋아하는 것을 말로 꺼내는 일이 줄어듭니다. 대신 안 되는 것, 안 좋은 것만 반복하죠. 이 작은 언어 습관의 변화가 표정, 목소리, 분위기까지 다 바꿉니다. 나이가 많다고 누구나 촌스러워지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느낌은 그가 말하는 방식, 그가 바라보는 표정, 그가 선택한 지금의 자세에서 드러납니다. 나이 든다는 건 시간이 가는 일이지만 촌스러움은 외모가 아니라 멈춘 태도에서 시작되고 세련됨은 외모의 꾸밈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 흐르는 말투와 여유에서 피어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이미 지금에 집중하고 계신 겁니다. 가장 늦은 때가 아니라 가장 젊은 지금, 작은 말투 하나, 표정 하나부터 바꿔보세요. 당신의 인상과 분위기는 오늘부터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이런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어요. 지금 멈춤이 아니라 흐름을 선택하신 여러분께 이 영상이 작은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손에 잡히는 지혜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